<laughs> 예쁜데? <laughs> 그래야겠다.
뭐야?
드레스 잘 잡으시고.
<laughs> 너무 안 예쁘다 뒤에가. 군요.
오늘 뭐 하는 날이야?
에어쇼? <laughs> 에어쇼 하는 날인가?
<laughs> 하늘이 네, 하늘 너무 예쁘다 오늘. 인천. 여기가 풀이었어요.
그러네.
오, 예쁘다.
야, 뭔가 중심의 세계로 온 것 같아.
그니까. <laughs> 너 안 보이니? <laughs>
아, 됐다.
됐다.
버리기. 야, 오늘 진짜 잘 자겠다. 응? 오늘 진짜 잘 자겠다.
오늘
진짜 잘 자겠다.
질 잘 자겠다고? 인정. 응.
맞. 그치, 그치, 그치. 물 떨어져, 물 떨어져.
<laughs> 그런 것도 몰라요.
야, 그치, 그치. 야, 이 벌어졌다. 이거 잘라주세요.
어.
안 까져.
너무 좋아. 요, 뭔가 동그라미가 보여. <laughs> 하트.
<laughs>
이야.
내 눈에도 보여.
어, 그니까. 오, 신기해. <laughs> 나 무서워하는 거 보여?
너무 잘 보여.